뭔가 새로운 대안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사랑.
Love is power?
어.
어, 오케이. 안녕하세요. TV난독입니다. 어, 저희가 또 한 달여 만에 이렇게 영상을 새롭게 찍기 위해 모였습니다. 어, 그리고 약 구 개월 만에 드디어 저희가 열 번째 <laughs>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어. 열 번째야 벌써?
네.
벌써 십 회? 우와.
근데 참 처음에 생각한 거와는 조금 다르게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긴 했는데, 네.
맞아. 감회가 새롭네요.
아, 오늘 저희가 선정한 책은 김윤아 작가님의 또 먹어버렸습니다 라는 책입니다. 이 작가님의 소개를 잠깐 보면은 식이장애를 겪었던 식이장애 전문 상담사라고 하세요. 그래서 폭식과 무리한 다이어트로 육 년간 힘든 시간을 보내다 상담 치료를 받기 시작했고 그 길로 상담사까지 이어진 작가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목차를 보시면 큰 목차가 이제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저희의 첫 번째 목차는 나를 자꾸 먹게 만드는 것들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여기 보시면 나를 자꾸 먹게 만드는 것들에는 뭐 스트레스, 마음의 허기, 다이어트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혹시 스트레스 받을 때 어떻게 해결하시나요?
음,
이게 술로 시작해. 술을 먹으면 허기가 져서 폭식을 해. 이렇게
음, 맞아, 맞아.
아, 혹시 선생님은
연결돼.
저 먹을 거 많이 찾는 것 같아요.
어,
스트레스 받으면 자꾸 왜 입이 궁금한 느낌, 배가 고프다는 것보다.
음.
허기짐에 의해서라기보다는 어, 저는 실제로 어릴 때는 진짜 폭식을 했어요.
음, 음, 맞아.
뭐 대학생 때나 이럴 때 뭐 저의 지금의 몸뚱아리를 보면은 잘 이해가 뭐 되지 않으시겠지만
아니, 되게 작고 소중한 미지하네요.
<laughs> 네, 그쵸.
<laughs> 폭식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폭식을 했어요. 근데 어느새부턴가 조금 약간 방어 기제가 달라졌다고 해야 되나?
음,
현실을 벗어나고 싶어하는 게 커졌는지 잠을 자요.
응.
왜 술을 찾게 될까요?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스트레스, 일상을 소화해내다 보면 어느 날은 진짜 아, 너무 화가 나. 혹은 반대로 아, 오늘 난 좀 수고했어. 나 오늘 좀 성과를 냈어.
음,
어,
그러면 아, 오늘 좀 한잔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가는 거죠.
조금 생각을 거슬러 올라가면 왜 그게 술이었을까요?
음. 그거 말고는 그러니까 나의 어떤 감정을 이렇게 기폭시키거나 아니면 그거를 달랠 만한 수단이 술 말고 다른 대안을 찾지 못했어요.
대안이 없었을까요? 어, 지금의 그런 연결고리와 악순환을 끊으려면 뭔가 새로운 대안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사랑.
Love is power?
어. <laughs>
어, 오케이.
그래서 요즘 사실은 다른 대안들을 찾고 있는 게 이런저런 레저를.
네. 보니까 암벽도 타시던데.
그렇죠.
취미 부자가 됐는데 취미의 마무리가 술자리로 끝나지 않나요?
네. 클라이밍하고 아, 오늘 한잔 하자.
마음의 허기를 혹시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어.
응, 있어요. 일이 손에 안 잡힌다고 하는 그런 기분 있잖아요.
아.
그러면 나는 약간 먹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오히려 밖에 나와서 사람들을 만나고 활동하면 그렇게 크게 식욕이 돌지 않거든요. 근데 집에서 뭐 해야 할 일이 있는데 좀 미뤄두고 있다거나, 그러니까 마음에 짐이 약간 있는 상태에서는 입이 심심해.
어.
그러면 밥때가 되면 한 상을 차려놓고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가볍게 뭘 하나 먹어볼까? 그럼 과자 한 봉지를 찢으면 다 먹어.
음.
그리고 나서 또 막 냉장고를 열었더니 어, 그 콘샐러드 뭐 이런 깡통 하나 있어. 그럼 까가지고 그렇게 막 퍼먹다 보면 그 다 먹어. 막 이런 느낌으로 먹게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는 마음에 끝내지 못한 짐 뭐 이런 이런 부담감 이런 거 있을 때 아, 허기가 진다라는 느낌, 입이 심심하다라는 느낌을.
음.
이게 내가 배고픔에 의한 음식을 찾는 건지 혹은
음,
음.
마음의 허전함이나 이런 우울증이라든지 그런 걸로 인한 음식을 찾는 건지는 조금 규-, 구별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저희 다음 보면 다이어트에 관한 얘기가 나오는데, 그리고 뭐 다이어트는 의지의 문제 아닌가요?
음. 아, 의지 반, 환경 반.
이거
아닙니다. 다이어트 의지 아닙니다.
의지만으로 다 해결할 거면 다
음, 음.
음, 아니야, 아니야.
우리 장래 희망 이뤘어야 돼.
음.
맞아.
맞아.
어. 나 대통령 했어.
어, 그래서 네, 저희 두 번째 목차는 나를 자꾸 못 먹게 만드는 것들이라고 합니다.
<laughs> 음.
마른 몸 강박, 인정 욕구, 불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른 몸 강박. 마른 몸 강박이라는 걸 한번 느껴본 적이 있으신가요? 강박 수준까지.
강박 수준은 아니고 거울을 보고 내 나온 배를 보면서 한숨 쉬어질 때는 많지.
아, 저도 약간 강박 수준은 아니어도 야, 이거 관리해야겠다 라는 정도는 이제 많이 느끼고는 하는데,
어. 어. 아. 음.
다 있지 않을까요?
마른 몸 강박에 보면은 뭐 제 친구들은 다 말랐어요, 다이어트를 하면 건강해지지 않나요?
음.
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이것도 뭐 친구들이 다 말랐으니까 나도 말라야 되지 않을까?
음.
라는 이제 생각도 들 거고.
예. 아, 그 정말 맞는 말인 게, 아, 내가 정말 이렇게 몸 관리하고 싶어도 주변에 이게 술 먹는 애들밖에 없으니까
응, 응,
음.
응.
관리가 안 된다.
맞아.
뭐 다이어트를 하면 건강해지지 않나요? 라는 말도 있는데, 뭐 물론 건강해지죠. 건강해지겠지만 이제 항상 과한 거는 다 독이 되니까, 뭐 예를 들면은 그 바프가 한, 한때 되게 유명했었잖아요.
음, 맞아. 음.
바디 프로필 찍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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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
아, 지금도.
지금도
예.
어, 어.
유행이지 않아요? 응.
근데 이 바디 프로필을 위해 진짜 빡세게 해서 바디 프로필을 찍었어.
네. 아, 맞아. 음,
근데 그 후에 이제 요요 현상이나 이제
음,
오, 완전
그 바디 프로필을 찍는 그 과정에서 건강하지 못하고 과함으로 인해 몸이 오히려 상하는 경우도 종종
음.
있더라고. 꽤, 꽤
있더라고요.
고삐가 풀린 거구나.
있더라고요. 응.
음.
진짜 그 정점 하나만 보고 달려가가지고 막 다른 걸 다 포기하고
응.
그치.
만든 거지. 근데 요즘 그런 얘기 하잖아요. 다이어터라는 말도 있지만 유지어터라는 말도
네.
음, 그래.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목적을 가지고 단기간에 노력을 하면 사실 뺄 수는 있어.
음,
그
근데
그치, 그치.
무슨 수를 쓰든.
유지가
근데 그거를 계속 유지하는 게 중요한데
음,
맞아.
유지에 실패하시니 또.
여기 또 두 번째 보면은 인정욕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난 저게 제일 커, 사실.
이거에 가장 걸맞는다고 표현하셨는데 어떤 점이?
음. 아, 예전에, 예전에 제가 살, 살 한창 뺐을 때 진짜 약간 외형에 어? 좀 약간 다른 사람 같은데?
어,
라고 생각이 되는 수준까지 뺐었던 적이 있어요. 그때
스스로 자기 외모를 보고 자존감이 되게 올라갔어요.
어,
다, 나 스스로도 올라가고 주변 사람들도 야, 살 많이 뺐다.
반응.
어, 야, 너 잘생겨졌다.
음,
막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음,
그때 음, 좋군 이러면서 음, 그때 되게 그 살을 뺐던 기억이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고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유지어터는 못했지만 다시 그 수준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욕구가 있죠.
음. 그러니까는 우리가 다이어트를 해서 잘생겨졌다고 얘기하는 건 미의 기준일 수 있어요. 근데 뚱뚱했던 사람이 살을 뺀 걸 인정해주는 건 난 그것도 인정받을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노력을 했으니까 그만큼.
음,
응, 그만큼의 노력을 한 거잖아. 그거는 진짜 눈으로 드러나는 결과를 보여준 거니까.
음,
근데 이제 이 방법에 있어서 아니면 뭐 이렇게 좀 안전하고 그런 건강하고 이런 방법이어야겠지.
음,
근데 그거는 이제 두 번째 문제고, 일단 다이어트가 나쁘냐?
그치. 음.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예, 그거는 진짜 자기 스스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수단이 아닌가 싶은 생각도 있어요.
음,
요즘 시대에는.
여기 보면은 뭐 이야기는 거의 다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에필로그 잠깐 보면은 도움을 요청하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라고
음,
음,
쓰여져 있습니다. 뭐라고 할까? 그 정신의학과 상담받는 거를 전혀 이렇게 거리낌 없이 생각하거든요.
음. 부끄럽게, 응,
실제로 예약을 잡으려고도 했었어요.
음,
홍대에 굉장히 유명한 곳이어가지고 무슨 예약을 두 달을 있다 해야 된다 그래서 야, 두 달이면은 내가 더 심해지거나 괜찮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냥 아니 그냥 다시 전화 드릴게요 하고
음. 맞아.
음,
말았었는데 요새는 하도 힘든 사람이 많고 하다 보니까 진짜 여기에 쓰여져 있는 것처럼
맞아. 음,
음,
본인 스스로가 컨트롤이 조금 못한다. 내가 마음을 먹었는데 어느새 보니 내가 음식을 들고 있다.
그렇죠.
이러면은 진짜 찾아가 봐야 된다고 생각이. 느낀 점을 이야기를 하고 저희가 이번 영상을 한번 맞춰보려고 합니다.
음. 아까 그 잠깐 말씀하셨지만 먹으면서 스트레스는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
네.
음, 음.
먹, 먹는 거는 일단 일단 행복한 일이니까.
먹을 때만큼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
저는 식사를 양보다 질을 좀 높이면 행복감이 좀 있으면 많이 먹는 게 줄지 않을까.
음.
하나를 이렇게 막 해치우듯이가 아니라 제대로 차려서 한상 나에게 준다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게 조금 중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어, 저는 그 다이어트 부분도 그렇고 너무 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신의 그 삶의 기준이나 타인의 기준으로 인한 그 방향성도 조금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책이었고, 그리고 뭔가 이런 나의 우울감이나 내가 인지했을 때, 어, 나 이런 문제가 있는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들으시면 어서 빨리 전문가와 상담을 해보시길 정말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또 먹어버렸습니다 라는 책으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저희가 앞서 말한 것처럼 저희 열 번째 영상을 이제 찍었는데, 어, 뭐 항상 하는 얘기지만 시간이 허락이 된다면 조금 더 빈도수가 작게 영상이 올라오도록, 네, 작게
잦, 잦게.
자주.
자주.
자주, 네, 영상이 올라오도록 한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